튀르키예 공격드론 앙카-쓰리가 레이저 유도 폭탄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튀르키예 항공우주산업 티에이아이가 공개한 영상에는 스텔스 공격드론 앙카-쓰리가 오백 파운드 레이저 유도 키트 엘지케이 팔십이를 장착하고 이륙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앙카-쓰리는 지정된 훈련장을 향해 비행한 후 폭격 명령에 따라 폭탄을 투하하여 원 안의 목표물을 정밀 타격합니다. 티에이아이 측은 이번 시험 발사가 어떤 고도와 비행 속도에서 이루어졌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험 발사에 쓰인 엘지케이 팔십이는 튀르키예 방위기업 아셀산이 개발한 레이저 유도 키트로 재래식 엠케이 팔십이 공중폭탄을 고정밀 유도 폭탄으로 변환시킵니다. 유도 시스템에는 반능동 레이저 시커, 제어 장치, 공기역학적 날개 및 꼬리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폭탄을 목표물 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앙카-쓰리는 미국과 중국 등이 개발한 스텔스 무인공격기처럼 꼬리 날개가 없는 전익기 형태의 스텔스기이며, 기체 아래 내부 무장창을 갖춘 스텔스 무인공격기로 개발됐습니다. 티에이아이가 밝힌 앙카-쓰리의 제원은 최대 이륙 중량 육천오백 킬로그램, 탑재 중량 천이백 킬로그램, 최대 비행고도 사만 피트 약 십이 점 이 킬로미터, 비행시간은 삼만 피트 약 구 점 일사 킬로미터에서 열 시간입니다. 순항속도는 시속 사백육십삼 킬로미터이며 최고속도는 시속 육백팔십사 킬로미터입니다.